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금지한 북한의 석탄 밀매에 연루된 토고 선박이 군산 항에 입항했다 당국에 억류됐다. 십팔 일 한국이 유엔 안보리 산하 제재위에 제출한 제재 이행 보고서에 따르면 토고 소속 탤런트 에이스호는 북한산 석탄 운반에 관여한 것으로 파악돼 현재 한국 당국에서 조사 중이다. 탤런트 에이스호는 일월 십팔 일 군산항에 입항했고 사전에 관련 정보를 파악하고 있던 당국은 배를 곧바로 억류했다. 지난해 팔월 채택된 안보리 결의 이백삼십칠 일 호는 북한의 석탄 수출을 전면 금지했다. 이번 정부의 조치는 지난해 일, 이월 채택된 안보리 결의 이천삼백구십칠 호에 따른 것으로 이천삼백구십칠 호는 모든 유엔 회원국은 북한산 석탄 매매에 관여된 선박이 자국 항구에 입항할 경우 이를 억류할 수 있도록 했다. 탤런트 에이스호는 제재망을 피하기 위해 기구, flag state과 선박명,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 등록번호까지 바꿨다. 본지가 선박 정보를 확인한 결과 탤런트 에이스호가 등록된 것은 올 일월 일일이다. 이전에는 신성하이호라는 이름의 배로 십일 년 동안 운항했다. 탤런트 에이스호는 토고 소속 선박으로 돼 있지만 신성하이는 벨리즈 소속 배였다. 정부 당국자는 물리적으로도 선체에 있던 기존 아이엠오 번호를 지웠고 아예 다른 배인 것처럼 아이엠오의 등록을 새로 해 새 등록번호를 받는 방법으로 선박 세탁을 했다. 고 설명했다. 제재위 전문가 패널에 따르면 신성하이호는 최소 두 차례에 걸쳐 북한산 석탄을 제삼 국에 운송했다. 전문가 패널은 신성하이가 지난해 칠월 이십육일 북한 남포항에서 석탄을 싣고 나와 팔월 십삼일 중국 바위취안항에서 하역했다고 밝혔다. 중국 측은 이에 대해 전문가 패널에 해당 석탄은 러시아산이라고 해명했다. 신성하이호는 지난해 팔월 삼십일일에도 남포에서 석탄을 선적해 구월 이십칠일 베트남 캄파항에서 하역했다. 전문가 패널은 신성하이가 북한 남포항에 입출항한 기간을 전후로 약 열흘 정도 선박자동식별장치 에이아이에스를 아예 껐다고 밝혔다. 에이아이에스를 끄고 운항하면 선박의 위치 정보를 정확히 확인할 수 없다. 또 신성하이호가 배의 길이 등 선박 정보도 수시로 속였다고 전문가 패널은 지적했다. 위성사진 등을 통한 선박 식별을 피하기 위한 꼼수로 보인다. 토 고 소속인 탤런트 에이스호의 실제 운영사는 홍콩에 있는 해운사다. 홍콩 완차이를 주소지로 한 우헝 쉬핑이다. 현재 한국 당국이 유엔 안보리에 대해 북제재를 위반한 것으로 보고 억류, 조사 중인 배는 탤런트 에이스를 포함 해 세척이다. 지난해 말과 올해 초 정유 제품을 선박 간 거래로 북한 선 박에 넘겨줬다는 혐의를 받는 홍콩 선박 라이트하우스 윈모어호와 파나마 선박 코티호는 각기 여수항과 평택 당진항에 억류됐다. 유지혜 기자 위세 이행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 점.